제가 오늘 이마트를 다녀왔습니다. 근데 여기가 남부터미널 근처에 있는 곳이에요. 근데 여기를 다녀오다가, 예, 여기를 다녀왔거든요. 근데 여기를 다녀오다가 국제제자훈련원 이란 곳을 발견했어요. 국제제자훈련원은 뭔가, 어, 제가 본 건물이 이 건물입니다. 근처 카페에 들려서 여기가 뭐 하는 곳인지 물어보니까 잘 모르겠더라고요. 예, 국제제자훈련원. 그런데 일 층에 목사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써 있었어요. 참고로 저는 기독교가 아니에요. 개신교도 아니고요. 여기는 개신교, 여기 써있죠? 개신교 교회라고 써있네요. 저는 개신교가 아니에요. 개신교가 저를 스토킹한다면 범죄입니다. 근데 이 위치가 제가 예전에 서초 에클라트 있던 위치랑 가깝습니다. 자, 보세요. 여기가 제가 오늘 본 곳이고요. 그리고 여기가 어, 여기네요. 여기가 저의 오피스텔이었어요. 저는 교회에 다니지 않아요. 기독교도 아니고요. 여기가 국제제자훈련원이고 요 근처가, 여기 공원 보이죠? 예, 요 근처가 저희 집입니다. 이곳에 어, 경비하는 사람들이 조금 저 어, 기독 국제 기독교 재단의 어, 국제 제자학교 아, 교육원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 개신교 아닙니다. 자, 성경에 대한 게 있고 어, 사랑의 교회, 사랑의 교회의 제자훈련 시스템이라고 해요. 사랑의 교회도 개신교라고 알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이 근처에 가장 큰 교회가 사랑의 교회죠. 예, 저는 사랑의 교회 다니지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어, 그 기독교에서 말하는 제자가 뭔가 어, 일반 제자랑은 다른 것 같아서 여기 보니까 예수의 추종자들, 제자들, 어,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. 예. 저는 기독교 아닙니다. 어, 기독교 사람들이 괴롭혀서 천주교 세례 받은 사람이에요.